강다니엘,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거북이강은 어디 있습니까? 구일 방송된 Mnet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이 삼 차 순위 발표식에서 일 위를 차지한 MMO 연습생 강다니엘은 퇴폐미 넘치는 무대 매너와 비주얼로 국민 프로듀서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다. 이와 함께 그가 바른 틴트 제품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 강다니엘은 방송 초기부터 진한 입술 색으로 화제를 모았다. 그가 사용한다는 제품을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면 강다니엘 틴트가 제일 처음으로 연관 검색어로 뜨거나 강다니엘을 치면 강다니엘 틴트가 연관 검색어로 노출되는 식이다. 강다니엘은 방송 초반 틴트 바르는 방법을 잘 모르는 듯했다. 아랫입술 일부만 빨갛게 물들어 있기 때문이다. 이를 본 어느 팬이 다니엘에게 틴트 바르는 법 좀 전수해달라고 메이크업 담당자에게 댓글을 달자 이 담당자는 틴트를 부족하게 준 것 같다. 남자애가 뭘 알고 샀겠냐. 제가 죄다라고 울먹였다는 내용은 팬들 사이에선 유명한 일화다. 포털사이트 네이버에 뷰티 관련 포스트를 연재하는 된다가 구일 공개한 글에 따르면 강다니엘은 화장품에 대해 진짜 모른다고 한다. 이 포스트에서 강다니엘 메이크업 담당자는 자기 나름 혈색을 주고 싶어서 틴트를 산 것 같은데 하필 너무 빨간 것을 샀다며 최근엔 아예 사줬고 바르는 방법도 알려줬다고 덧붙였다. 삼십 대 직장인 기혁씨는 아침을 워너원 그리고 강다니엘 검색으로 시작한다. 밤새 새롭게 올라온 소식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한다. 퇴근 뒤에는 유튜브 등을 통해 워너원의 해외 팬미팅 관련 영상을 보고 관련 블로그 등도 방문한다. 기혁씨는 십 대 때도 해보지 않은 연예인 덕질을 한다. 내 주변만 해도 여럿이라고 말한다. 여기도 워너블, 저기도 워너블이다.
워너블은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이 데뷔 서바이벌을 통과한 열한 명의 아이돌 그룹 워너원 팬을 지칭한다. 서바이벌 프로그램 우승자가 한동안 이슈몰이를 하는 것은 흔히 있는 일. 하지만 워너원은 그 기세가 심상찮다. 케이블 프로그램이 만들어낸 아이돌의 한계를 딛고 지상파 삼 사 음악 방송은 물론 예능 프로그램까지 섭외 영순위가 됐다. 방송사 간 견제가 심한 상황에서 극히 이례적인 현상이다. 주류, 의류, 화장품, 치킨, 과자, 모바일 음악 게임, 향수 등 워너원이 팔월 데뷔 뒤 두 달 만에 찍은 광고 수만 십오 편. 한 광고 대행사 관계자는 한겨레의 업계에서 워너원은 광고 모델서의 반응이 긍정적이라면서 웬만한 품목은 거의 다 계약이 돼 있고 식품 정도만 남아있는 상태다. 모델료는 삼 개월 삼억 원, 육 개월 사억 원, 일 년 칠억 오천만 원 정도로 드라마 태양의 후예 방영 직후의 송중기만큼이나 톱급 대우를 받고 있다고 귀띔했다. 워너원의 현재 인기를 반영하듯 현재 워너원 공식 페이스북 팔로우 수는 사십이만 명이 넘는다. 대만, 홍콩, 싱가포르, 태국 등 현지에서 이루어진 팬미팅 반응도 뜨거웠다. 몇몇 팬들은 아예 워너블 지오라는 팟캐스트까지 만들어 적극적으로 워너원 띄우기에 나서고 있다. 내년 십이월까지 한시적으로 활동하는 프로젝트 그룹임에도 인기는 연일 고공행진이다. 워너원의 중심에는 시청자 투표로 결정된 일 위 센터 강다니엘이 있다. 주목할 점은 강다니엘이 주소비층인 십 대, 이십 대를 넘어 삼십에서 사십 대까지 아이돌 문화로 끌어들이고 있다는 것이다. 이를 입증하듯 강다니엘 관련 기사 주요 포털의 댓글 사십 퍼센트 이상이 삼십에서 사십 대 여성이다. 시사 잡지 주간조선이 강다니엘을 커버 모델로 쓰고 주간동아 또한 워너원 구성원들을 번갈아가며 맨앞 표지에 등장시킨 것은 이런 사실과 무관치 않다.
패션 잡지인 인스타일 또한 창간 십사 년 만에 처음 남성 표지 모델을 썼는데 그가 강다니엘이다. 이들 잡지는 발행 전부터 온라인 사전 판매 매진을 기록하는 등 완판 행진을 벌였다. 경제력을 갖춘 삼십에서 사십 대 여성을 상대로 뱃머리를 하다 보니 광고 조파급 효과도 상당하다. 광고와 함께 브로마이드 증정 등의 행사를 병행하는데 강다니엘 관련 굿즈는 완판되기 일쑤다. 강다니엘은 싱크네이처 광고는 팀원들 중 처음 단독으로 찍기도 했다. 파일럿 예능 프로그램인데도 팀원들 없이 혼자 출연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강다니엘에 꽂혔을까? 강다니엘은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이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형 아이돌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처음부터 시청자를 단박에 사로잡지는 못했으나 결선 전 세 차례 경연을 통해 비보잉, 현대무용 등을 통해 갈고 닦은 완성적인 춤 실력을 자랑했고 원래 랩 포지션 담당이지만 보컬 파트에서도 평균 이상의 실력을 보여주었다. 팀 리더를 맡으면서 시행착오 끝에 리더십을 익히고 곡 완성도를 위해 기꺼이 랩 파트를 양보하기도 했다. 경연 당일보다는 경연 이후 포털 등을 통해 배포된 직캠으로 더 눈길을 사로잡아 직캠 장인, 자영업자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다. 강다니엘 경연 관련 직캠은 데뷔 타이틀곡 에너제틱, 활활을 포함해 모두 네이버 티비에서 천만 뷰를 넘었다. 키 백팔십 센티미터의 어깨 넓이가 육십 센티미터에 이르는 피지컬을 자랑하면서도 웃을 때는 댕댕이 같은 순둥이 이미지를 보인 것도 삼십, 사십 대 여성 팬을 사로잡기 충분했다. 강다니엘은 평소에는 아기 어피치같이 개구지고 귀엽다가도 무대에만 오르면 돌변해 프로페셔널하고 섹시한 모습까지 내비친다. 순진무구한 멍뭉미부터 카리스마 깃든 무대 장악력까지 반전의 야누스적 매력을 품고 있다고 하겠다. 웃음 장벽이 지하 삼 층이라는 멤버들의 말처럼 항상 웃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팬들로 하여금 엄마 미소를 짓게 하는 요인이다.
분홍색 카디건까지 제 것으로 소화해내는 패션 센스와 함께 긍정적인 성격도 그의 인기에 한몫한다. 강다니엘은 인스타일과 인터뷰에서 내가 무서워하는 것은 귀신과 벌레 두 가지뿐이라며 다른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이나 시도, 그에 따르는 압박 같은 것은 두렵지 않다. 내가 그만큼 열심히 하면 된다는 것을 계속 배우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다. 부터까지 외국 영화를 두루두루 보면서 익힌 그의 영어 실력을 보면 강다니엘의 평소 노력의 강도가 엿보인다. 정덕현 대중문화평론가는 요즘 팬덤의 새로운 특징 중 하나가 육성이다. 대중문화 소비자들의 패턴이 수용자 중심으로 바뀌고 있는데 팬들은 뭔가 부족한 것, 빈 구석에 더 열광하고 있다면서 삼십에서 사십 대의 경우 구십 년대 초중반 융성한 팬클럽 문화에 익숙한 부류다. 당시의 경험치에 현재의 경제력까지 더해지면서 굉장히 현실적인 지원을 하는데 덕질이 비단 관련 굿즈를 사는데 머무르지 않고 버스 광고, 지하철 광고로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강다니엘 현상을 분석했다. 그는 이어 예전에는 오프라인을 통해서만 덕질이 가능했지만 요즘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온라인을 통해서 얼마든지 팬심을 드러내는 게 가능해졌다. 젊은 문화에 동참한다는 나름의 의미도 있어 강다니엘 현상, 워너원 현상이 단기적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했다.